꽃에 얽힌 아름다운 이야기. 버드나무. 바람에 흔들리는 꽃. 세상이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의 일입니다. 프라트남이라는 마을 어귀에 버드나무와 대나무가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. 가느다란 잎을 하늘하늘 바람에 날리는 버드나무도 곧게 뻗은 대나무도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. 두 나무는 서로의 모습에 취해 멍하니 바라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이렇게 당당할 수가. 쭉 뻗은 매끄러운 줄기는 마치 햇님이 닦아놓은 것 같구나. 버드나무가 대나무를 칭찬했습니다. 자네도 멋있어. 자네만큼 탄력있고 부드러운 모습의 나무도 없을 거야. 인간의 여자보다도 훨씬 아름답군. 대나무는 버드나무를 칭찬했습니다. 햇빛을 흠뻑 받고 따뜻한 비를 맞으며 버드나무와 대나무는 쑥쑥 자랐습니다. 어느 날 아침 두 나무 사이에서 조그만 덩굴이 싹을 내밀었습니다. 싹은 조금씩 자라 가느다란 줄기를 뻗었지만 너무나 작고 약했기 때문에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끊어져 버릴 것 같았습니다. 제발 부탁입니다. 당신의 줄기에 기대게 해주세요. 덩굴은 비틀거리면서 대나무에게 부탁했습니다. 말도 안 돼. 너같이 볼품없는 게 달라붙으면 반짝반짝한 내 줄기가 엉망이 되잖아. 사양하겠어. 잎을 흔들며 대나무가 말했습니다.
아, 슬퍼라. 나는 대나무님을 무척 좋아하는데 그 매끈한 줄기에 기대면 얼마나 행복할까 하고 남몰래 생각했었는데. 덩굴은 낙심하여 버드나무에게 부탁했습니다. 당신에게 기대게 해주세요. 이대로 가다가는 저는 죽고 말 거예요. 버드나무는 친절하게 가지를 내밀며 말했습니다. 자, 어서 꽉 잡으세요. 잘 됐다. 정말 고마워요. 덩굴은 기뻐하며 버드나무에게 매달렸습니다. 가느다란 줄기가 버드나무의 도움으로 쑥쑥 자랐습니다. 한 달 정도 지나자 덩굴은 버드나무 꼭대기까지 자라서 사랑스런 꽃봉오리를 맺었습니다. 버드나무도 연노랑색 꽃을 가득 피웠습니다. 이렇게 아름답고 신비할 수가! 마을 사람들은 덩굴에 감긴 버드나무를 사랑했습니다. 매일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나무를 올려다 보았습니다. 그 사이 덩굴은 흰 꽃을 피우고 달콤한 향기를 퍼뜨렸습니다. 음, 이 얼마나 아름다운 향기인가. 마치 천국에 있는 듯한 기분이야. 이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버드나무를 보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. 덕분에 꽃을 피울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느 날 아침 덩굴이 말했습니다. 나야말로 고마워요. 이렇게 좋은 향기에 쌓여 본 것은 이번이 처음이에요. 버드나무가 대답했습니다. 연노랑색 꽃과 향기로운 흰 꽃은 꼭 붙어서 피었습니다. 덩굴을 감은 버드나무가 너무나 아름답고 착해 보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말했습니다. 옆에 있는 대나무가 방해가 되는군.
저것 때문에 버드나무가 가려지잖아. 쓸데없는 건 베어버리자. 사람들은 버드나무가 더 잘 보이도록 대나무를 베어버렸습니다. 그런 일이 있은 후 대나무는 더 이상 버드나무 옆에 싹을 틔우지 않았고 덩굴은 버드나무에만 매달리고 대나무에는 매달리지 않았습니다.